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Oh yeah!
저희 저번에 호불호 갈리는 음료들을 해봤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산뜻하게 호불호 갈리는 야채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당근, 피망, 브로콜리, 가지, 셀러리, 오이, 고수가 있습니다.
음.
오 예, 오.
네.
딱 갈릴 것들만 딱 모아주셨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는 딱, 딱 보이네, 딱 보여.
네.
꼼나이도?
그리고 그와 어울리는 소스들도 다 준비되어 있고
네.
아.
가지는 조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맞아요.
음.
제가 생각할 땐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거다 하는 거죠.
네.
어,
자, 그럼 하나씩 먹어볼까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럽시다.
네.
호불호 갈리는 야채를 먹어보았다. 웃소편 let's go!
Go go go.
Let's go.
자, 뭐를 먼저 먹으면 됩니까?
가벼운 거부터 할까요, 그러면?
아, 오이 제일
오이부터 갈까요?
오이요?
괜찮긴 하겠다.
디투 형도 오이 잘 드세요?
나 근데 오이 나 진짜 안 먹어.
<laughs> 저랑 저랑 디투 형이랑 비슷하게 많아요?
아니, 디투는, 디투는 저번에 음료수도 다 안 좋다 그랬잖아.
안 돼. 내가 딱히 이렇게 나는 해서 먹어본 적도 없고 막 있어도 잘 어렸을 때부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음, 개꿀!
와.
오이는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음.
맛있네.
그냥 먹으면 맛없지 않아?
산에 갈 때 오이만 들고 가잖아요.
맞아요.
어.
장이.
아, 어, 손 놓쳤어, 놓쳤어.
장이.
<laughs> 손에 힘 풀려서 놓쳤어.
던진 것 같은데.
오이 비린내를 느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요 안에 요 씨앗, 요
그래.
아, 진짜?
씨앗이 그 냄새가 심하다고 해서.
오이 팩은 많이 해봤었거든요. 근데 팩 할 때마다 어우 이 냄새 진짜 극혐 이러면서 붙였단 말이에요. 그 뭔가 그 순간이 약간 떠오르는 그런
어.
아, 오이팩 하니까 어제 성희가 보내주신 성희 아버지 오이팩 사진이 생각나는
느낌.
그거는 내가 보여줘야 돼.
자, 여러분 잠깐 보고 가시죠.
오, 아니 오이 팩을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 오이를 감자 써는 칼로 이렇게 하면 얇게 썰려서 이게 착 붙거든요.
요거 요거 한번 먹어보자.
요거.
근데 안 씻었죠, 요거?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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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뭘 깜짝 놀래. 자, 이거 딱 이거 우디 거.
와.
디투 거.
야, 이걸로 썸네일 하면 이거 딱 다 이거다.
이거 들고 있자.
이거 이걸 먹는다니.
아.
와.
와, 너무 커 이거. 왜? 진짜 너무, 아 잠깐 뭐야 이거. 아 진짜 못 먹겠어요 이거.
오이라고 했어.
으아!
선바도 못 먹는데?
우와 이거 몸 도저. 와 이거 뭐.
야, 선바 잘 먹는다며.
포기 포기.
아, 아니 뭐 찍어 먹을 때만.
야, 너는 고추장 얼마나 찍는 거야?
진짜.
거의 고추장에 오이를 찍으셨는데요?
아,
근데 안 떫어요?
좋아하는데.
제 거 좀 떫은데요 이거?
너무 별론데?
떫다고?
이거 엄청 짤걸요?
네, 혀가 떫은데?
그러면은 바꿔 먹어볼래?
된장을 먹으려고.
왜 떫지?
너무 맛이 없어. 아.
음.
아, 아니야. 봉투.
아.
<laughs> 그럼 다음에 네가 좋아하는 거 먹게 해줄게, 그 다음 거.
알았어.
그래.
자, 오이 호불호 하나, 둘, 셋.
<laughs>
호!
아, 프로 되셨다. 프로 되셨다.
호!
오, 브로. 어, 삼 대
호업!
아,
삼이야.
호업! 호업!
브로,
삼 대 삼.
호업!
아, 야.
브로피스트.
어, 삼 대 삼.
선바님이 다음 먹고 싶은 거 고르세요.
가지 조림?
가지?
가지요?
오케이, 오케이.
가지 무침인가 이거?
네.
이거 맛있을 것 같다. 밥이랑 먹고 싶다 뭔가.
어, 이거 맛있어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성희가 요리를 해가지고.
오.
빛깔이 침이 나.
아, 좋아 이거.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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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어봅시다.
음, 맛있어.
음, 식감이 진짜 이상해요 근데.
오이까지는 아니지만 맛있어요.
음.
어, 이거 두 번 못 먹겠는데요 근데?
저도 세 번까지 맛있게 먹었는데 네 번 먹으려고.
그 안에 어떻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오일이랑
스펀지처럼 생겼어.
스펀지요?
오, 야, 야, 얘가 막 이렇게 돼.
늘어나요?
그거 안 돼.
오, 와, 야.
와.
뭐야?
이거 못 먹어, 솔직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우디가 토할 것 같아.
이거 먹는 음식 아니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거잖아. 놀이터 가면 바닥 그
아, 우레탄?
그러니까요.
어, 우레탄.
우레탄 우레탄.
약간 사과 냄새 나는데?
대추, 대추.
아오이.
아, 아.
아오이 아오이 사과인가?
대추, 대추.
오, 진짜 대추 냄새 나네?
우와.
그치?
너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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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되게.
또 대추 맛 나는 거 아니에요?
어!
무슨 맛 나요?
야, 어, 야, 이거
딱딱해.
뭐예요, 뭐예요?
완전 수분 대박이야.
수분이 많아요?
아, 그래?
어, 수분이 많아.
어, 수분이 많다고?
대추 맛인데, 오, <laughs> 야, 이거 너 먹어봐.
어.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와.
아.
토한다.
오, 아, 아닌데요?
어?
괜찮아?
와, 진짜요?
아, 근데 이 껍데기가 맛이 없다.
아, 그런 거구나.
아, 근데 안에 거가 되게 생각보다 진짜 수분이 많구나 이게.
그치, 그치.
어, 신기하다.
그 향인데?
근데 요리한 거랑 너무 다른 맛이
어, 난 좀 근데
그러게요.
아니, 완전 달라.
난다.
진짜 다르다. 이 가지라고 생각 못할 것 같아요.
그니까. 야, 얘네 나쁘진 않아.
아, 저 안 먹었어요?
안 먹었잖아. <laughs> 안 먹었잖아요.
어? 아니야, 이건 오이 그냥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그래?
어, 맛있어. 어.
어, 향 그건 없어.
근데 진짜 냄새 나는 그 향만 있어요.
응.
근데 약간 가운데랑 겉에랑
약간 대...
아,
가운데랑 겉이랑 다른 것 같아요. 가운데랑 겉이랑 다른데?
괜찮지 않아? 이를 손으로 저거.
처음 먹는 거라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와, 이렇게 잘 먹어?
아이스크림 먹듯이. 어린애가 그 아이스크림 먹듯이. 그것도 이 포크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 나 태어나서 가지 퍼먹는 사람 처음 봐.
음.
맛있어.
오. 어. 하나, 둘, 셋, 생가지!
생가지는
하긴
아, 나쁘지 않아.
불어.
불어다.
어.
<laughs> 왜 안 먹? 앞으로 안 먹을 거니까.
어, 디트 형 생가지가 up이에요?
와.
근데
아, 이거 다 드셔가지고 이만큼.
어, 그 <laughs> 어 누가 봐?
여기 다 먹었어.
고수 해봅시다.
뭐, 너.
고수.
고수.
와.
저는 쌀국수를 좋아해서 고수 좋아합니다.
나도 쌀국수 좋아.
난 이거, 이거 다 먹어보겠어.
음, 괜찮아.
나 고수 좋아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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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건 진짜 괜찮은데?
지지야 지지. <laughs> 거의 이 정도.
와, 나 요만큼을 못 먹었어.
<laughs> 이거 개미 개미만큼 개미만큼 먹었네요.
나 요거, 나 요걸 못 먹겠어.
아. 어, 나는 나름 고수 잘 먹는다고 약간 고수 부심이 있었거든?
네.
아.
이거 그냥 따로 씹으니까 장난 아닌데?
아.
가스네.
근데 음식에 있는 게 훨씬 맛있다.
음, 와 완전 좋아.
응.
그러니까.
어.
생으로 굳이 안 먹죠.
<laughs> 이거 그 젤리 먹는 것 같아.
그죠?
해리포터?
고수 호불호 하나, 둘, 셋.
자, 고수 호불호 둘, 셋.
호! Say ho! Ho!
어였다.
어, 이게 어떻게 호지?
어, 나름 호가 많은데
어, 고수가
나름 그냥 괜찮은 것 같아.
사 호인데 사 호.
고수 사호야?
어.
난
막 못 먹겠고 이런 건 아니야.
나 지금 여태까지 계속 연속 삼 프로입니다.
아, 그래요?
네. 당근 먹읍시다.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진짜
당근은 왕 맛이지.
이건 뭐 그냥 먹어도 맛있고
어우, 당근 향 이거 뭐 이렇게 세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음.
당근 계속 씹을수록 단맛이 나와.
이거는 단맛이 진짜 세다.
음, 맞아, 맞아. 아삭.
당근 많이 먹으면 여러분들 눈이 좋아집니다.
맞아.
아, 그래?
어.
음.
근데 약간 또 고수 먹고 이거 먹으니까 당근 향이 그냥 그렇게 뭐 참을만 한데요?
음.
원래 당근 향 때문에 안 먹었는데.
나 고등학교 때 당근이랑 오이 싸가지고 다녔어.
진짜?
진짜요?
간식 시간에 먹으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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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왜 젤리 같은 거 먹어?
하나, 둘, 셋.
호!
당근이지.
호!
와, 올호!
와!
어, 얼호야.
얼호
올호!
와.
얼호 얼호
춤이라도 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은
얼호 얼호.
만장일치.
우와.
와, 역시 당근이다.
춤이라도 춰.
근데?
피망 근데 피자 위에 있는 것만 좋아하지 피망만 먹는 건 좀 그런데. 짠, 냄새는
맞아,
맞아요.
고추랑 똑같네.
오이고추랑 똑같아요.
음.
맛있어.
음, 나쁘지 않은데?
응.
응, 다이어트 할 때 난 피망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약간 응, 입안을 좀 정리해주는 느낌이야.
와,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대박 맛있어.
맞아.
와,
그래요?
와.
하나.
이거 도전 안 하나요? 한 입에 먹기?
한 입에 더 먹게 하자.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기. 진 사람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아!
오.
오, 이, 이 되게 커.
와.
와, 소리, 소리 대박.
와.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사운드 완전 진짜 에이. 근데 너무 맛있게 먹어서 먹고 싶다.
와.
그러니까 왜 약간 약간
와, 소리가.
소리가 이거 진짜 에이에스엠알 완전
소리 대박.
와, 소리가.
광고였어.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호!
어, 이거 호피만 찍냐 안 찍냐랑 머리 먹냐 몸통 안 먹냐.
와!
안 돼, 몸통은 못 먹어.
이 몸 머리 머리 아니야, 머리가 못 먹는데?
에?
이거 몸통이 원래 이만큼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 이만큼 자른 거예요.
아, 진짜 징그러 이거.
전 전 전 근데 전 근데
이거, 이거 드신다고요?
와.
이거 잘라서 <laughs> 저는 이 뒤를 좋아합니다.
자, 말씀해보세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이거 원래 잘라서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오, 아 그래요?
아스파라거스랑 착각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이 뒤에 심, 이, 이 요리가 따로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 진짜?
어떻게 그 소금만, 소금 후추만 쳐 먹어도 볶으면 진짜 맛있어요.
생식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누가 봐도 음식이 아니라 누군가의 주거 공간 같아요.
먹는
<laughs> 진짜.
생태계야. 이 안에 세계가 있어. 이 안에 누구 살고 있어. 이거 어떻게 생으로 먹어요.
절대 그냥 먹을 수 없는.
약간 양배추 물 이런 냄새.
음.
음, 양배추.
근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괜찮다.
양배추 군내 있잖아요.
음.
아!
그 군내가 나요.
양배추 브로콜리 즙을 제가 먹은 적이 있거든요.
아, 이거 딱 이거 모아놓은 거예요?
그, 그 향이 나네. 아, 그때 그 향이 나네.
아.
그 입에
해골물 맛, 해골물.
<laughs> 원효대사입니까?
원효대사, 예, 원효대사님 해골물 맛.
알아?
조그마한 건 좋아요. 조그맣게 자른 거.
아니, 아니 뭐 이만큼?
음.
이만큼?
아니, 그거보다 더 작게.
네.
아니 아니 이만큼
나노.
아, 그만큼, 그만큼.
이만큼씩 있는 거. 이만큼.
그만큼, 그만큼.
맞아요. 스파게티에 그만큼씩 들어가요.
어, 요만큼씩.
근데 이게 근데 스파게티 맛을 버려요.
하나, 둘, 셋.
How?
와우.
Bro.
찍었을 때 호.
브로.
찍었을 때
Bro.
찍었어, 찍었을 때 호.
호? 오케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구리, 구리 나요.
아, 나도.
와.
샐러리?
샐러리요?
나도 제일 좋아.
나는 태어나서 이걸 먹어본 적이 없어.
진짜요?
진짜?
아, 근데 저도 웃소 와서 처음 먹어봤어요, 샐러리.
그래?
좋아할 거야.
진짜 먹기 싫은데. 와, 소리.
음.
어, 향이 좀 세긴 세다. 근데 먹을만한데.
음.
향 어때요?
향이 좀 세다.
시원해.
시원하다.
맛있어.
소리는 진짜 잘 난다.
음.
더럽게 맛없는데 진짜. <laughs> 장난 아니야.
아요.
<laughs> 야, 화났어?
아, 예.
완전 맛있는데?
이게 어떻게 맛있지?
이게 제일 어울려.
아, 너무 맛없다.
네. <laughs>
너무 맛없다.
어, 태훈이는
아, 나 목구멍 또 좁아졌어. 맛없는 거 자꾸 먹어가지고.
샐러리 호불호 하나 둘 셋.
둘, 셋.
죄송합니다.
호다.
호.
호우!
아, 또 삼 대 삼.
호우, 호우!
아, 너무 너무 불어야. 너무 불어.
호우, 호우!
아, 샐러리맨들 죄송합니다.
거의 내가 봤을 때 성이랑 나랑 거의 다 호야.
어, 그러게요.
나 다 호 들었어.
또 여기서
오늘.
고수 혓바닥에 붙이고 십 분 버티길래?
오!
이거 다, 다 씹어먹기. 다 씹어먹기.
오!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
한 입에.
아, 아, 전 못해요.
다 씹어먹기. 다 씹어먹고 응급실 갔다 오기. <laughs>
응급시간.
할까? 할까? 할까?
아, 하자고요 이거?
안 걸리면 되지.
고수 먹기? 고수 먹기?
아, 못해요.
한 줄기를 한 입에
나
그래, 요거.
때려.
한 줄기도 못, 나, 나 요만큼 먹고 뱉었는데? 아, 진짜.
야, 이만큼 먹고 베트남 한나 먹고
아, 잘 볼기 백 대 맞기 하자.
그래, 그러면은 그럼
볼기 백 대 맞기 하자. 볼기 백 대 맞기. 어?
우와.
선반은 양, 선반 좀 양해해줄게. 요거 한 하나.
한 입?
근데 선바형이 이렇게 빼는 거 처음 봐요.
어, 한 입.
근데 선바형이 빼는 사람이
아,
어, 한 입.
아닌데 진짜 뺀다.
볼기 이백 대.
선바형 진짜 뺀다.
<laughs> 그래, 그럼 하지 말자.
<laughs> 그래, 패스 패스.
하지 말자 근데.
진짜 선바형이 저렇게까지 빼는 거 처음 봤으니까 가십거리였다.
<laughs> 야채 약해요. 야채 채소 약해요.
아.
오늘 이렇게 채소 특집을 해봤는데 다음에는 과자를 해보는 거 어떨까?
좋다, 과자.
어, 과자.
오.
과자 나 올호인데? 올호?
아니야, 나도 그런 줄 알았거든?
내가 싫을 만한 과자 하나만 더
저 저희가 아니 아니야 아니
제크. 어?
하비스트.
뽀또 뽀또 뽀또.
떡볶이, 그거 신당동 떡볶이.
어, 찰떡파이 찰떡파이.
오, 더블. 오, 또 더블.
뜨끈뜨끈한 이 토론을 다음 주 과자 특집으로 이어가 봅시다.
예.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괜찮은데.
그렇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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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독 잊지 말기. 다음 영상에서 봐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바이바이.
쏘.
어, 예.